그래서 루비니암님이 지금 놀러 오셔서 이제 원피스 좀 봐라 이렇게 말하셨기 때문에 그냥, 그냥 바운티 헌터도 할게요. 그래서 한 번은 보긴 해야지. 이제 확률에 의하면 영 점 오삼구 퍼센트라고 하지만 보긴 해야지. 근데 제가 뭐 물딜숭인 만큼 좀 클리어가 쌓이고 이러면 거의 악몽만 할 것 같긴 해요. 악몽만. <clears throat> 지금은 이제 시즌 투 와서 좀 변수가 많아졌다 보니까 악몽에서의 물딜 상위 티어를 좀 다시 재정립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어서 한 이 주 뒤면 거의 악몽만 할 것 같습니다. 따로 미션 주, 주시는 게 아니면. 잠깐만, 아이템 불멸 초월? 진짜 퀘스트 꼬라지 보세요. 퀘스트 꼬라지. 마르코 초파 유격폼 센전 벌써 세 개. <laughs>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히든을 보면 미호크도 이제 스프리긴 해요. 우리 레베카 씨도 이백이십오 원이 스플래시라고 이제 루비니님 말씀하신 거에 이거 두 개 추가하면 된다. 물론 다 추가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. <laughs> 뭐 할까 이번에. 누가 마르코 데미지 물어봤었는데 카타쿠리 마르코 한번 할까? 이제 옛날에 카타쿠리 올리면 스토리 독식하고 이제 마르코를 메인 딜러로 세우는 게 이제 그 시절 국룰이었잖아요. 지금 카타, 아 근데 뭐 마, 틀린 말은 아니긴 한데 <clears throat> 근데 뭐 예로부터 카타쿠리는 그냥 저 스토리 싸기였고, 아, 근데 카타쿠리를 솔직히 말하면 신세계 지나가서 뭐 보잡이다 광폭하다 뭐 이런 걸 보면 안 돼요. 그냥 광폭화 못해 사실. 보잡이 되면 뭐 현퍼든 뭐 전퍼든 뭐 깡딜은 세야 되는데 카타쿠리는 깡딜이 아니라 크리티컬이잖아요. 이게 엄밀히 따르면 보잡은 아니죠. 어... 시즌 원 영상각 다시 해보자고요. 근데 솔직히 아깝진 않아요. 저도 그만큼 방송 많이 해서 이제 영상각 꽤 있기도 하고, 음, 그렇게 아쉽다는 생각은 딱히 안 드네요. 지리는 영상들 찾아보면 좀 있긴 할 건데 한번 봐야겠다 지금. 제가 한번 보면서 읽어볼게요. 샹초 물딜한 거 있고, 조초 미영한 거 있고, 아오초 연속 두 판 하는 거 있고, <laughs> 징초 킹제 알비다 한 거 있고, 악몽에서 악몽 우초 육하영 본 거 있고, 뭐 찾아보면 쓸만한 거 많긴 하네. 어, 뭐야 이거? 어, 미친 게 올라왔어요. 자, 디아블 떴냐? 됐냐? 히드. 아, 카메 졸라 높지 않을까 지금? 그러니까 로우특도 있고 다 많아가지고. 자, 들어가자. 와, 제프 짜자마. <laughs> 잠깐만. 근데 뭐 제프 두 개야 뭐 쓸 수는 있어요. 그렇게 막, 어? 뭐 좌절할 건 아니고. <laughs> 살짝 기분 나쁘다 정도? 좀 당황스럽긴 하네요. 센토 두 개의 와이. 잠깐만, 루초는 이런 이번 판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. 이제 이럴 때 애매해? 그럼 고도를 눌러 이 녀석아.
야, 오늘 고도 좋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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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거 로그 누르면 나온대? 아니, 카벤이었잖아. 아이씨. 지금이라도 틀어? 센터 두 개. 이거 레일리 있으면 레일, 예전 가도 되는데 예전 안 나올 것 같죠? 나가. 물딜팩 개 좋다. 좀 늦게 올리는 것 같긴 한데 좀 싸가지 없긴 한데.
업그레이드 완료.
자, 어차피 할 거 없어. 어차피 뭐 뭘 누르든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바운티 헌터 하겠습니다. 근데 바운티 헌터 할 거면 이십일 라 되자마자 눌렀어야 되는 거 아님? 나 뭐 하는 거임? 엄. 지금 뭐 정신머리가 개판이죠 지금. 자, 목박 들어가겠습니다. 목재 몇 개? 열여덟 개. 열여덟 개 좋지. 아직 사고도밖에 안 됐다고? 라고 하자마자 실패하네. 라고 하자마자 실패하네. <laughs> 잠깐만요. 오, 슈가. 아, 이거, 오, 그 크래커가 두 개. <laughs> 미쳐버렸네, 배가. 목, 목박에서 목재 많으니까 뭐 계속 눌러도 되죠? 넌 좀 이따 굴릴 거고. 예, 좋다. <gasps> 희귀한 미스까지? <gasps> 벤베크만이 또 나와? 어, 벤베크만 두 개라고? 잠깐만, 나 클릭. <laughs> 아, 근데 클릭 어차피 게임에서 두 번밖에 못해서 지금 잡으면 사십육 라인 할 수 있어. 야, 이거 뭉치니까 빛, 빛이 졸라 큰데요? <laughs> 계속 모아봐야겠다. 어, 해적선 나왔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특강하자, 그냥. 에이, 모르겠다. 야, 에픽빔 이거 아주 영롱한데요? 근데 이거 좀 뭉치면 렉 좀 걸리겠다. 그죠? 페로나 어쩔까요? 굴리는 게 맞긴 한데. 나가, 임마. 어, 카쿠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둘이 손잡고 시키 가자, 그냥. 어? 가죽장갑, 위습꾸러미, 목공도구, 표식새김. 이야, 박수! 이게 아이템이지. 랜선선, 목재 두 개. 야, 지렸다, 그냥. 마젤란에. 야, 너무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삼십 라인 때 여섯 개였거든요? 삼십칠 라 때 네 개 추가됐다고? 아, 이거 확률 좀 빡세다, 진짜. 울티도 만들어주고. 자, 이번 아이템은 한섭 천세상. 와, 오늘, 와, 오늘 개 좋은데? 어, 기분 좋은데, 나도? 아무도 못 따, 아무도 못 따. 야, 간다. 어, <laughs> 잠깐만. 씨. <laughs> 아니, 골드가 몇 개 나온 거야, 이거? 아, 하나 찾긴 했네, 보물상자. 여러분, 놀라운 건 사십일 라 때 이제 보물상자 하나 찾았다는 거예요. 이, 이러면 다섯 개를 언제 찾아요, 내가? 진짜 미친 확률이긴 하다, 이거. 미확. 십팔 라, 십구 라 보면 남기고 이십일 라에 항법 걸고 잡아 보물 나오. 근데 그거는 너무, 너무 빡, 개빡인데, 형님? 나, 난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네. 레드 폴스.
와, 트레저헌터 어떻게 했냐? 원피스가 한두 개 차이로 안 나온다고? 난 한 개 찾았는데? 한두 개 차이가 아니라? 엄. 어제 이렇게 보잡 이제 전혀 걱정이 안 돼. 보잡 차렷. 왼손은 점퍼, 오른손에 점퍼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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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이게 쌍으로 스트레이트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. 자, 보상 슛. 뭔가요? 아, 징배. 자, 일단 사보를 올려야 되는데 내가 보기엔 있는 거 다 써도 사보는 안 나올 것 같다. 아, 근데 사보가 나와야 이감이 완성인데. 어떻게 잡긴 한다. 마르코씨, 어, 뭐 그런 데미지 좀 나오긴 하시네요. 아, 저, <laughs> 잠깐만, 애들 다 나, 나가버린데? 너무 가지 말아주세요. 좀 다 써가지고 그냥 사보 만들겠습니다. 이거 안 만들면 뒤지겠다. 그럼 이제 로우를 써, 쓰긴 해야 되니까. 이러면 깍은 됐어요. 이감도 됐고. 다 된 거 아니야? 이러면 이걸로 <laughs> 그 아홉 키지 추가해가지고 그냥 막, 막으면 되는 거 아님? 그럼 절대 안 셀 거 아니야. 아홉 키지에다가 아예 우섭까지 추가를 해버리는 거지. 짤스턴 두 개. 절대 안 셀 것 같은데? 자, 영 점 일 스턴 우섭 추가요. 이러면 라인 절대 안 쓴다. 뭐 딱히 나오는 게 없어서 당할 거 없죠? 뭐 체젠이나 눌러주지. 아, 이제 목재 쓸데 없는 게 너무 아쉬워요. 너무 아쉽습니다. 야, 세긴 세. 야, 마나 졸라 많아. 마나 남아서 독약도 던져도 되겠는데? <laughs> 아, 뭐 광복하는 일 초도 안 돼 사라지냐? 그러니까 푸초 해제 갔을 때 약간 저런 느낌인데. 와, 킹 얘 발동각 진짜 못 터뜨리네. 이렇게 꺼져있는 시간이 길어. 이거 독약 던져야겠다. 그러면 마나도 많아서 다 쓸 수 있네요. 자, 뭐 킬로그 보고 그냥 바로 해독 씁시다. 어차피 점퍼 있어서 금방 잡아요. 마르코는 아래 때려주고. 자, 이제 십이 초가 아니라 십사 초의 마지막 몹이 나옵니다. 십오 초, 십사 초 지금 딱 버콜 이렇게 하고 삭제 십 출 삭제 위에 누르면서 이렇게 눌러줄게요. 이렇게. 설마 못 보나? 설마 못 보나? 와, 이걸 못 봐. 아우, 마르코, 이걸 못 봐, 얘는. 내가 그 원래도 빠른데, 어? 더 빠르라고 헤르석까지 써준, 써주고, 어? 얘 특강도 눌러줬는데 뭐 하는 거지, 지금? 지금 뭐 하는 거지, 마르코? 너? 여러분, 마르코 하지 마세요. 마르코 절대 하지 마세요.
영상 재밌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놈 괜찮다 싶으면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